안녕하세요, 볼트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바호님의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가 좀 신기한 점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아이템 액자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. 보세요. 일단은 이 고무고무 열매를 떼어줍니다. 다시 붙이면 이게 땅을 터치하면 먹어지는 거니까 먹어지겠죠? 쭉! 근데 또 열매는 다시 있습니다. 또 저는 이걸 사용하고 만약에 죽으면, 죽었다고 치면 이렇게 다시 사라지겠죠? 다시 이거 붙입니다. 또 이게 생기죠? 또 몬스터를 싸워 죽었다. 그러면 다 잠깐만요. 자, 다시 이걸 떼가지고 네, 그리고 아이템 액자에 붙여요. 또 먹어지죠? 계속 죽어도 저는 이 고무고무 열매를 먹을 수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거죠. 근데 이걸 땅을 터치하면 이 열매는 사라지기 때문에 이 액자에다가 사용해야 됩니다. 다른 열매도 다 똑같습니다. 이렇게 네, 바호님의 악마 열매 스크립트를 조금 아이템 액자를 이용한 신기한 점을 리뷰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끝.